와, 오랜만이다.
아무것도 안 넣었어.
맨날 창, 이거, 이거 창, 커튼 딱 치면은 저거 보였었는데.
아, 아, 이건 티엠아이는 아니고 그냥 새로 들은 건데요.
네, 네.
티엠아이는 아니야. 올리면 안 되겠다.
아, 그래?
어, 내가 아, 그래.
왜 너에게 작별 인사해줄게.
아직도 여기 사는 고인물이 있다.
저는 아직도 하우스 사는 유진이.
아직도 핑크 티켓 들고 다니고.
나도야.
아, <laughs> 잘 지내고 놀러와.
잘, 잘 지내고, 유월에 보자. 놀러는 못 갈 것 같아.
그래. 어쩔 수 없지.
お疲れ様です。出張ですか？出張ですか？
カードを操作してください。このカードは取り扱えません。カードを操作。
次はエーピーハウス前、エーピーハウス前です。
Next stop is A P House.
나 동영상 찍고 있는데.
야, 은수야!
어?
너랑 똑같은 치마 샀어.
오. 괜찮다잉.
난 잠옷 샀어.
아, 이거 괜찮은 거야? 너 S 샀지?
괜찮다잉. 어.
난 M 샀어. 사실 네가 S 산 거 보고 난 X라지 사야겠다 생각하고 X라지를 봤는데 그렇게 작지 않다.
잘했어. 야! 뭐야?
아니, 그렇게 작지 않다.
수밖에 없었어.
진짜. 야, 근데 나 이거 좀 큰 거 같아.
나 이거 M이야. 넌 S를 샀어야 되나 보다.
S가 커? 아, 이거 M이야?
아니, M인, M인데.
<laughs> 아니, 근데 잠옷은 좀 커야 돼.
아니, 이게 무지루시 M은 이렇게 그냥 편하게 앉아도 잠옷이 그대로 있거든? 근데 이렇게 앉... 야, 내가 좋아하는 커피 젤리.
M. 널 위해 사왔어.
응, 안 먹을 거야. 어떻게 찍어야 유튜브 각이 잘 나올까?
은수야, 내일 가?
하!
가?
사과 개 많은데?
언, 아니, 더 먹어. 언니가 다 먹는데 사과를 못 먹는.
감사합니다.
왜? 이것도 너네 해. 지금 이거 써.
지금 <laughs> 아니,
감사합니다.
아끼지 말고 써.
이제 떠난다는 거지, 그치?
그니까 이제 못 볼 것 같은데 왜? <laughs> 왜 이제 못 볼 것 같지?
야, 그동안 즐거웠고 여름에 보자.
야! 야! 내가 말 시켜줄게.
<laughs>
안녕하세요.
잠깐만, 다시.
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. 아.
미쳤다.
은수야, 네가 가면 어떡해.
잘 살아.
아? 그럼 한국에서 수강 신청하고 한국에서 듣는 거야? 헐, 부럽다.
잘해라. 나 없이.
야, 길에서 손절해야겠다. 아니, 안 돼.
나 이제 갈게.
잘 가, 한국 잘 가. 아, 저 표정, 저 뭔가 승자의 표정 진짜 별로 마음에 안 든다. 너는 할.
오, 왜 저래? 방전됐어.
아, 한국 가고 싶어.
이만큼이 내 신발. 나랑 같이 갈래?
어떡해, 나.
그래, 잘 있어. 나는 갈게.
야,
신발 챙겨서 이제 갈게.
잘 가.
행복해, 얘들아.
행복할 것 같아?
です。座席の背もたれを元の位置にお戻しください。本日は空港特急バスエアライナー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저 지금 탑승 수속 다 마치고 짐 검사도 다, 응? 수속? 수속을 마친 건가? 아무튼 짐 검사를 다 받고 시간이 남아서 그냥 핸드폰 충전시키면서 할 일 없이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유월 달에 오이타 공항을 통해서 도쿄로 여행을 갔었단 말이에요. 친구 만날 겸. 근데 저 기다리던 자리랑 지금 똑같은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그때랑 다른 점이 있다면? <laughs> 그때는 정말 여행 가는 설레이는 마음이었는데 지금은 언제 코로나에 감염될지 모른다는 두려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어요.
大阪行きが到着します。危険ですので、黄色い点字ブロックの後ろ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。
지금 한 시 정도 됐고 저는 밥 먹고 한 아홉 시부터 자다가 방금 깼어요. 옆방에서 누가 소리 질러서 깼어요. 제가 지금 있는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침대가 두 개예요. 이렇게 침대가 두 개 있고 저는 캐리어를 갖고 와서 그냥 이 잠옷만 쑥 꺼내고 아직 건들지도 않았고 음, 여기 화장실이랑 샤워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샤워는 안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뭘 해야 되지?
음, 있고 여기 거울도 있고. 아까 오자마자 이것도 읽어봤어요. 배가 진짜 무섭기 때문에. <laughs> 들리죠? 옆방 소리. 음... 아니 근데 눈을 딱 떴을 때 이 커튼을 약간 해가 이제 좀 밝아졌겠지 하는 기대심을 가지고 커튼을 딱 쳤단 말이에요. 근데 아직도 깜깜해가지고 진짜 완전 실망 실망 대실망해서 시간을 약간 한신 거예요. 다섯 시쯤은 됐을 줄 알았는데. 근데 제가 과연 이렇게 혼자 말한 거를 동영상에 쓸까요? 이렇게 재미없는 화면을 보여주면서 조금 재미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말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지금 얼굴을 찍기에는 내 얼굴이 제일 재밌긴 하겠다. <laughs> 그리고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, 얘네들이가 지진 난 것처럼 계속 이렇게 바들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어요. 보이세요? 뭐하지? 음, 물이 조금 마시고 싶은데 물을 안 가져왔어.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까? 냉장고 근데 이거 만지면 다시 손을 닦아야 되잖아. 근데 난 지금 손을 다시 닦기가 귀찮다고. 응? 오늘 한 손 삼백 번 닦은 것 같아. 또 이런 건강상태 질문서라는 거를 줬어요. 그래서 개인정보랑 증상 같은 거 있으면은 체크하라고 돼 있는데 저는 여기 전부 해당 사항이 없고 여기도 없어요. 저 진짜 건강해요. 비슷한 내용의 종이인 것 같네요. 어, 옆방 너무 재밌게 노네. 진짜 수학여행 약간 뭐라 해야 되죠? 수학여행 왔어. 수학여행 왔는데 약간 옆방에서 지금 파티를 막 벌이고 있는데 나는 친구가 없는 거죠. <laughs> 나는 친구가 없어서 소리를 듣고만 있는 그런 <laughs> 기분인데? 지금은 일곱 시고 아까 밥을 받았어요. 그리고 지금 배가 진짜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막 움직여요. 한 여섯 시쯤부터 그랬는데 어, 끔찍해.